8번부터 질문부터 한번 훅 보고 그리고 진도 나갑시다.
네.
시작은 몇 번?
8번.
8번. 지성이가 맞았니?
아니.
어?
아니.
자, 봐봐. 이 8번은 미적분 문제가 아니라 어? 거짓말 조금만 못하면 중학교 3학년 문제라고 봐야 되는데 어? 뭐 선생님들마다 표현하는 건 좀 다른데 뭐냐면 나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앞뒤 빵 이렇게 표현하거든. 짧게 표현할 때 용훈아?
네.
무슨 뜻이야 앞뒤 빵? 이걸 이제 해석을 조금 더 해드리면, 그지? 얘는 사실 중학교 3학년 과정이고, 그지? 앞과 뒤에 뭐를 찾으라고? 완전 제곱수. 규승?
네.
앞과 뒤에 완전 제곱수를 찾으려는데, 그지? 그럼 이 저 앞과 뒤에 완전 제곱수를 찾는 건 정해진 방법은 없어. 어? 조금은 센스 있게 봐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지? 그럼 어떤 걸 센스 있게 봐야 되는 거냐면 이 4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이라는 애는 어? 확실하게 누구보다는 작을 거야. 어떤 애보다 작을 거야? 어떤 애보다 작겠어? 얘보다는 당연히 작겠죠. 그지 규승? 그지 규승아?
네. 네.
얘가 근데 누구의 제곱이야? 이게 2n 플러스 1의 제곱이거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
네.
그지 규승?
네.
그러면 이거 왼쪽에는 뭐가 있어야겠어? 이거 왼쪽에는 누가 있으면 돼? 4n제곱이 있으면 되겠죠.
네.
그러면 후경아, 이걸 생각해내는 건 그지?
네.
그냥 뭐 그냥 본인의 수학 뭐 센스로 풀어야 되는 거야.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된다는 얘기고. 그지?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뭐라고 얘기한 거야? 앞과 뒤에 완전 제곱수를 찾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아,
어떤 걸 기준으로 해서? 얘 기준으로 해서.
음.
그지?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이 얼마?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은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양쪽에 루트 씌우면 얼마? 2n이겠죠. 얘니까.
음,
석준 맞아?
네.
그럼 결국 소수 부분을 an이라고 했으니, 그지?
네.
소수 부분을 an이라고 했으니까 소수 부분 an은 전체 숫자에서, 그지? 어디에서? 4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에서 얼마 빼면 돼? 여기서 얼마 빼면 돼? 이게 an입니다. 규성되고?
네.
끝났어, 그지? 여기다 이제 뭐 씌워달라고? limit 수열의 극한을 씌워주세요.
음,
그지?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2n 이렇게 되겠지. 굳이 괄호 쳐주면 이렇게. 그럼 이거 뭐 하면 돼? 분모를 1이라고 보고, 그지? 유리화를 하겠다는 얘기고, 그지?
네.
요 정도 암산 가능? 위에 분자부터 쓸까요? 위에 분자는 어떻게 써? 되게 원칙적으로 쓰면, 그지?
2,
지금 후경이가 2 이랬는데, 그지? 네, 되게 원칙적으로 쓰겠다는 얘기야, 후경아.
네.
없애는 것도 표현해주겠다는 얘기고.
음,
그러니까 이제 2n 플러스 1만 남는 거죠, 분자는. 그지? 그럼 분모는 뭐만 남고, 분모는 이렇게 남겠죠.
네.
그지? 그러면 이제 뭐 말로 얘기해도 되는 거고, 그지? 4n제곱, 4n제곱 날아가니까 위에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가 2가 되는 거고, 그지?
네.
분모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 여기 2, 여기 2하고 여기 2가 있으니까 그럼 답은 얼마? 4분의 2가 되니까 2분의 1이겠지.
2분의
구경되고.
네.
11번. 11번. <clears throat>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걸 만족시킬 때, 그지? 문제가 더럽게 길어. 석준이가 풀었니?
7번, 예.
어?
예.
맞았어, 다?
네.
어? 자, 봐봐. 이걸 이렇게까지 쓰면 되게 오바스러운 건데, 어? 되게 오바스러운 건데, 일단 첫 번째 줄 얘에 대해서, 어? 첫 번째 줄 얘에 대해서, 그지? 여기다 1 넣으면 어떻게 되냐? n에다 1 넣으면
0,
이렇게 되죠.
네.
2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 맞아? 맞아?
네.
그지? 3 한 번만 넣을까? 3 넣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네.
어디까지? n까지 넣으면, 그지? n까지 넣으면 얘 n-1이지.
네.
여기는 an이고, 그지? 여기는 n 넣으면 어떻게 돼? 당연히 n 플러스 3이란 얘기고. 맞아? 그지, 교수? 이걸 내리 더하겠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다 다시 한번 이제 문제풀이를 여기서 시작을 하면 n-1에 an에, 그지? n 플러스 3을 보고, 그지? 아휴, 언제 이렇게 할 거야? 어? 언제 이렇게 할 거야? 큰일 나, 이렇게 하면. 그지? 그러니까 뭐를 할 거야? 이게 일반항 개념인 거고, 그지? 이게 무슨 개념인 거야? 일반항 개념이고, 웬 등차 수열이라는 걸 당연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지, 교수?
네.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얘 있지, 얘. 얘를 간단하게 쓰면 우리는 어떻게 써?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 지금 분자 k는 1부터 n항까지 ak 이렇게 더할 거고, 그지? 그럼 좌변, 우변. 그럼 얘를 n항까지 더하면 되잖아.
네.
등차 수열이죠. 그지? 등차 수열 어떻게 공식 계산하는데 2분의 항의 개수는 n개야.
네.
그지? 항의 개수 n개고, 그지? 첫 항이 0이고 1 넣으면 0이잖아.
네.
그지? 여기가 첫 항이고 여기가 끝 항이니까, 그지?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이거? 그냥 n-1이죠. 이거 더하면 그냥 n-1인 거고, 그지? 여기는 2분의, 그지? 항의 개수는 어떻게 돼? 당연히 n개, 그지?
네.
그러면 첫 항 더하기 어디? 끝 항이잖아.
음,
그지? 얼마야 그러면은?
N 플러스 7.
이렇게 된다고. 맞아?
네.
그지? 그러면 규승 한 번에 두 개.
네.
양변을 뭐로 나누고? n제곱으로 나누고, 그지? limit 기호 씌워주겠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그럼 왼쪽을 limit 기호 안 씌울게. 그냥 쓸게. 그지? 그러니까 2n제곱에 얼마? n에 n-1. 가운데는 원칙으로 쓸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지? 얼마분의 n제곱분의 a의 1부터 후루룩 a의 n까지 더한, 얘는 샌드위치지.
네.
이렇게 샌드위치 적으면 되고. 그러면 이 아이의 극한값을 물어봤어. 그지? 이 아이의 극한값을 물어봤으니까, 그지? 그럼 결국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등호가 들어가는 샌드위치의 개념인 거고, n제곱, n제곱, 최고차항 계수 2분의 1, 여기 2분의 1. 그지? 그럼 이 아이의 극한값은 얼마인 거야?
2분.
2분의 1이겠죠. 계속 되고. 13. 13번 되게 어려워 보이지?
네.
13번은 사실 되게 쉬운데 수열 AN이 이렇게 돼 있고, 문제는 로그 3의 AN 더하기 로그 3의 AN 플러스 1 더하기 얘가 1일 때, 아유, 마지막 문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n 플러스 3분의 1에 n까지 2분의 1에 a의 3k. 아우, 발이야. 수열이야. 그지? 근데 뭐 등차 수열인지 뭔지는 아직도 조건을 주진 않았어. 그지? 근데 결국은 이제 뭘 준 거냐면, 그지? 로그의 성질을 당연히 이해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고, 그지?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뭐랑 같아? 곱셈과 같습니다. 로그 3에 그러면 얘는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얘가 얼마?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제가? 그러면 <clears throat> 용훈아?
네.
그럼 얘를 다 곱하면 얘 무조건 얼마가 나오는 거야? 3이 나와야 되잖아.
네.
그지, 규성아? 그러면 다시 한번 얘를 곱하면 후경아 무조건 얼마 나온다고?
3,
3이 나와야 하는 거잖아. 그지? 무조건 3이 나와야 하니까, 그지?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A의 1, A의 1이 얼마? 3. A의 2가 얼마? 4. 그럼 A의 3은 얼마겠어? A의 3은?
1,
A의 3은 이거랑 이거랑 이거 곱해서 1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럼 얼마?
1, 12.
당연히 12분의 1이겠죠.
네.
네?
아, 잠깐만. 4분의 1 아니에요?
에?
3이 나와요.
3이 나와야 돼요.
아, I'm sorry. 3이 나와야 되네요. 그죠?
네.
그지? 그럼 얘를 없애야 되잖아. 얘는 남고. 4분의 1이죠.
그죠? 곱해서 3이 돼야 되잖아. 1이 아니라.
음, 어,
여기까지 되고 구경되고.
네.
그지? 그럼 마찬가지 똑같은 건데 a에다가 2를 넣으면 2를 넣으면 4고 2를 넣으면 4고 a에다 3을 넣으면 4분의 1이니까 그지? A의 그럼 얼마? 네 번째 항은 얼마?
3,
얘는 또 3이겠죠. 그지? 결과적으로는 이 수열의 값이 누구를 가지고 돌겠다는 얘기야? 3 나왔다가 4 나왔다 무조건 4분의 1 나왔다가 이 세 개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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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런 얘기잖아. 얼마나 심플해. 그지 쟤는? 그러면 A에 3K항을 더하겠다는 얘기는, 그지? 무조건 뭘 더하겠다는 얘기야? 4분의 1을 더하겠다는 얘기고, 맞아? 이 4분의 1을 몇 번 더하겠다는 얘기야? 4분의 1을 몇 번 더하겠다고? n번 더하겠다고. 이 정도는 해석을 해야 된다고. 그지? 이거 보고 괜히 쫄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구경 이해하고. 따라서 문제 얘는 끝났어. 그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지? n을 무한대로 보내봤더니, 그지? 여기 뭐 n 플러스 3분의 1에 곱하기 얘는 얼마? 그러면 4분의 1의 n이죠.
네.
그지? 왜 4분의 1인지 좀 설명한 거야. 4분의 1이 몇 개? n개 있다고. 누가? 이게 4분의 1의 n이라고. 적은 되고. 그지? 그럼 끝났잖아. n이 위에 있는 거잖아. 그지? 조금 더 이쁘게 써줘? 조금 더 이쁘게 써주면 4는 밑에 있는 거고요. 그지? n은 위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쓰겠죠. 맞아? 답은 얼마야? 그냥 4분의 1이죠.
4분의 1.
구경되니?
예. 네.
14번. 14번 얘가 좀 어려운데 덕준아, 14번 문제는 읽어봤냐?
네. 아니,
<coughs> 규성아, 문제는 읽어봤냐? 어?
아니,
그러니까 일단 난독증 오게 일단 풀이가 지금 지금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줄까지야. 조건까지. 그지 우경?
네.
네. 되게 심플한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그림을 내가 정확하게 못 그릴 거야. 덕준아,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네.
x제곱 2차 함수가 하나 그려져 있어. 왼쪽은 크게 의미 없으니까 왼쪽은 좀 작게 그릴게. 요 정도.
y는 x제곱을 주고, 후경아, 그지?
네.
여기에 대충 점 하나를 찍어서, 그지? 이 대충 점 하나는 뭐가 되는 거야? 어떤 pn? 그지? 어떤 pn의 점을 하나 주어서 여기서 뭘 거냐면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하나 그었어. 뭘 그었다고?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하나 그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직선 ln, 이 직선을 뭐? ln 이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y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지점을 뭐라 그랬어? yn 이렇게 얘기를 했고, 혁준아.
네.
세 번째 줄에 x축에 접하고 pn에서 접하는 직선이 하나 있대. 느낌적으로만 좀 봐봐. 정확하게 당연히 못 와, 존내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이거. 우와.
오,
잘 모르겠네.
이 새끼 죽여. 위에가 뚱뚱하냐?
아니요. 네.
근데 진짜 잘 그리셨는데?
야, 이 정도면 사실 되게 잘 그린 건데, 와. 이 김교수 저 새끼가 지금 나보고. 아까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
아까워서
네? 지금 훨씬 나아요.
지금 훨씬 나아? 뒤에서 보는 게 정확하니까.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여기랑 접하면서 x축에 접하는 원을 하나 그리겠다는 얘기고, 혁준아.
네.
그지? 그랬을 때 이 원을 CN, 이 원을 CN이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얘기했어? QN. QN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원은 또 뭐야? 여기에 접하면서 이번에 Y축에 접하게. 그지? 여기에다 이제가 또 하나 뭐를 그려? 이거 어떡하지? 아, 줄여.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와, 후경아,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냐?
네, 파란색 잘 그렸네요.
파란색만 잘 그린 것 같아? 다 잘 그렸어.
다 잘 그렸어요.
그래서 이 원을 뭐라 그랬냐면 CN prime 이렇게 얘기를 했고, 여기 접점의 좌표가 하나 생기는데 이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얘기했다고? RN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지, 후경아?
네.
근데 마지막에, 그지? 그러니까 이게 난독증이 있을 수밖에 없어. <laughs> 그건 나도 충분히 이해하겠는데, 어? 평상시에 그러니까 문제를 한번 천천히 한 두 번 정도는 읽어봐야 되는 거야, 책을. 근데 문제에서 마지막에 뚱뚱뚱 가서, 그지? 마지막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어떤 길이 분의 어떤 길이 분자부터 쓸까요? 분자 OQN. OQN이니까 여기가 원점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분자에다 올려놓고 분자는 YN, RN, YN, 이 길이가 얼마인지 물어봤단 말이야. 이 길이에 대한 극한값을. Yn은 여기 있고 rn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요 길이가 이제 요 길이가 이렇게 있는 건데. 그러면 일단 느낌이 뭐냐면, 그지? 그림 아무것도 풀이한 건 없어. 문제만 해석한 거고. 그지? 일단 시작은 여기서부터인데, 시작은 접선에 관련된 누구? 이 ln식을 세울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구경?
네.
구경아.
네.
그지? 그럼 문제에서 여기가 지금 n, 뭐야? n제곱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문제에서 이거는 시작을 했으니까. 용훈아.
네.
그지? 그럼 접선의 방정식, 이거 기울기 얼마야? 접선의 기울기 얼마 이거? 접선의 기울기는 2x죠. 미분 때리면.
네.
그지? 그러면 이 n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이 ln은 어떻게 돼? Ln y는 어떻게 돼? 접선의 기울기가 2n이고 얘가 어디를 지나가? x-n에 플러스 얼마? n제곱 이렇게 지나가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이거의 무슨 절편? 이거의 y절편. 그지? 그러면 yn 얘는 어떻게 돼? 0, 그지? 0, 어떻게 돼? 여기다 0 때리면 x에다 0 때리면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 네. 근데 여기서 뭘 물어보고 있냐면 지금 되게 귀찮게 yn, rn을 물어보고 있거든? 용훈아?
네.
yn 길이에 rn 길이를 물어봤는데 이 길이가 뭐랑 같은 거냐면 천천히 쓸 테니까 봐봐. 얘는 yn의 pn 길이와 같아요. 혁준아, yn rn과 yn의 pn 길이가 같아.
네.
왜 같을까? 이게 왜 같은지 아냐? 여기 봐야지. 왜 7, 8을 봐? 왜 책을 봐? 이 두 개가 같아. 왜 같을까?
파란 원에 접한
어? 뭐라고? 파란.
파란 원에 접한
그래서 접하면 다 같아? 교승. 교승아?
네.
말이 없니?
모르겠어요.
저건.
모르겠어.
자, 봐봐. 여기다 그림을, 일단 여기다 결론은 혁준이가 잘 얘기했는데 접선이라서 같아요. 접선. 접선인데 그래도 잘 모르겠지, 그지 사실. 그지 용훈아?
네.
그림을 잘 보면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그림인데 용훈아, 원이 이렇게 하나 있어.
네.
어? 원 밖에 점이 하나 이렇게 있어.
네.
그지? 그럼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길이와, 그지? 이 길이는 무조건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어요. 접선의 길이죠. 원 밖에 이미 한 점에서. 그지? 그러니까 지금 혁준이가 얘기를 잘했는데 이 파란색 원을 봤을 때 이 y는 원 밖에 이미 한 점인 거고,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접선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 무조건 같다. 왜 같다? 접선이니까. 잭은 되고.
네.
그럼 따라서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하는 게 부담스럽다는 얘기지. 그지? RN 좌표를 모르니까. 그지? 근데 우리는 얘를 알고 있으니까. 그지? 그럼 따라서 그지? YN의 이 RN 길이 얘는 어떻게 돼, 용훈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얘가 지금 0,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돼? x의 증가량에 y의 증가량이니까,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지. 증가량이 아니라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러면 어떻게 돼?
네.
N제곱에 pn에서 얘를 다 빼면, 빼서 제곱하면 어떻게 되고? n제곱 플러스 2n의 제곱이니까 얼마냐? 이거 4n제곱인가요? 4n 4제곱?
네, 4의 4제곱. 아, 지금 4제곱 아니에요.
이렇게?
네.
주승되고?
네.
협진되고 여기까지? 그럼 지금 뭘 정리한 거야? 분모에 대한 식을 정리가 끝난 거잖아. 그지? 구경되니?
네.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제 얘가 좀 어려운데, 그지? OQN이 좀 어려운데, OQN은 뭐냐면 여기다가 점을 하나 좀 찍어놓고 이 점의 좌표를 내가 이 점의 좌표를 뭐라 그럴까요? XN이라 그럴까? 대문자 XN 이렇게 해서, 그지? 그럼 얘는 이 직선의 y절편이지. 그죠, 혁준아?
네.
그지? 그럼 이 XN은 뭐라고? 이 XN은 x절편이니까 얘가 y가 뭐일 때? 얘가 y가 0일 때의 x의 값이니까, 그지? 암산 가능? 쓰고 지울게요. 2nx 마이너스 n제곱이 0이니까 넘겨서 2n으로 나누면 x는 어떻게 돼? 2분의 n 이렇게 되니? 그지? 그러면 우리는 이 xn 좌표가 정확하게 나오잖아. 얼마야 그러면 얘는 2분의 n, 얼마? 0 이렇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적분되고.
네.
그랬을 때, 그지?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5에서부터 어디까지? QN까지 이 길이를 다 물어봤단 말이야. 응? 그럼 느낌이 오나 몰라? 느낌이 오나 몰라? 그지? 그러니까 선분 어떤 길이? OQN 이 길이는 잘라고 할 거야. 누구랑 누구를? OXN 더하기 누구? XN, QN 이렇게 잘라고 할 거야.
음.
구경되고.
네.
그럼 여기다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중간에 좀 전에 한 거랑 똑같은 건데 XN의 QN 길이와 XN의 PN 길이는 같아요. 이게 지금 PN입니다. 얘 왜 같아? 이거 왜 같아?
접선.
좀 전 거랑 똑같은 내용이죠. 접선이라서 같습니다. 그지? 그림 겁나 잘 그렸는데, 그지? 와, 쩔어. 대충 그렸는데 존나 잘 그렸어. 그지? 이 길이랑 요 길이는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는 접선의 길이를 갖고 있고.
아,
제가 되고.
음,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돼? 이 길이는 그러니까 OQN을 못 구하는 거고, 그지? OX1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요 길이를.
네.
그지? 그럼 이 길이는 얘랑 같은 거고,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콤마가 아니라 xn이 얼마? 2분의 n, 0과, 그지? n, 얼마?
인제고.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되고.
네.
그럼 이 거리는 어떻게 돼? 이 거리는, 그지? 이 거리는 그냥 마저 계산하면 이거 n이야. 그지? 2분의 n이야, 2분의 n. 그럼 2분의 n에서, 아니 그러니까 n에서 뺄까요? n에서 2분의 n을 빼면 얼마? 2분의 n이죠, 그냥. 제곱하면 얼마?
4분의 n제곱.
4분의 n제곱, 그지? 플러스 저거 제곱하면 n 4제곱이죠.
네.
이렇게 됩니다. 법제나 맞아?
음.
그럼 마지막에 이제 끝났어. 따라서 limit n이 뭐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분자부터 할까요? 분자부터 할까요? 그지? OXN은 어떻게 돼? 그냥 이 길이죠.
네.
그지? 그럼 얘는 얼마? 2분의 n 더하기 xn, qn은 얘니까 되게 원칙적으로 일단 쓸게요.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분모는 얼마? 분모는 yn, rn. 그지? 얘겠지? 그지? 그럼 얘는 얼마? n제곱 플러스 얼마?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고. 맞아? 그지? 그럼 이거 분모 분자 뭐 하면 돼? 유리화하면 되겠죠? 그지? 유리화?
이거 유료할 필요 없죠? 미쳤나봐요. 유료화가 돼 있지, 그지? 최고차항 계수가. 이거 1차로 나오잖아요. 맞아?
네.
그지? 이거 1차로 나오잖아, 그냥. 맞아? 그지? 그럼 1차, 1차, 1차니까, 그지? 계수의 비만 쓰면 분모 1차, 그지? 여긴 2분의 1, 그지? 여기도 얼마로 나와? 2분의 1로 나오겠죠. 그지? 그럼 답이 얼마?
네?
응? 미쳤나봐요?
4분의 1.
아우.
2차로 나오네.
최고차항이 4n 4제곱이죠? 최고차항이 얘죠? 맞아? 네, 최고차항은 얘네요. 그죠? 얘는 그럼 2로 나오고 얘는 1로 나오고, 그지? 그럼 답이 얼마? 이렇게 되겠네요. 활용. 영상 잘랐다 가자.